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룡포에 위치한 과메기 문화관을 소개합니다. 2007년 구룡포 일대가 과메기 특구로 지정되자 포항시는 바다와 과메기에 대한 스토리가 있는 음식 문화를 만들고 홍보하고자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을 2017년 개관했습니다. 문화관은 과메기의 역사와 어업 과정, 그리고 제조 과정이 일목요연하게 전시되어 있으며 해양 생태계와 구룡포의 역사 이야기도 함께 들려줍니다. 어린이들이 좋아할 여러 가지 체험 공간과 학습 자료가 마련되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문화관 주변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어서 일본인 가옥거리를 방문하실 때도 이곳에 주차하면 됩니다.
포항을 방문하시면 여행자를 즐겁게 하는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덤으로 따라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먹거리인 음식 문화입니다. 포항만의 매력적인 음식 문화가 세 가지 있는데, 첫 번째가 포항식 물회, 두 번째가 겨울바다의 귀족인 대게, 세 번째가 쫄깃하며 영양가 넘치는 과메기입니다. 전국에서 모인 포항 해병대 군인 가족과 포스코 직원들의 입소문을 타고 포항 음식 문화가 전국적으로 널리 알려졌고, 포장 기술 향상과 신속한 택배 배송으로 전국 어디서나 주문하여 맛볼 수 있습니다. 과메기 문화관은 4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층마다 무엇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1층은 다양한 작품을 기획하고 전시할 수 있는 전시 공간과 체험교실을 운영하는 공간입니다.
2층 해양 체험관은 어린이들이 살아있는 다양한 바다 고기와 민물 고기를 살펴보고 만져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상 해저 영상 체험관은 홀로그램과 매핑 기술을 이용하여 심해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만듭니다. 해양 생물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가상 바다 해저 속에서 물고기들과 여행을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공간입니다.
과메기 홍보관은 문화관의 주테마관으로 과메기의 유래와 역사, 과메기 덕장, 과메기 주점, 과메기 산업 등 과메기의 모든 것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과메기는 말린 청어인 관목청어에서 나온 말로 꼬챙이 같은 것으로 청어의 양쪽 눈을 뚫어 말렸다는 뜻입니다. 영일만에서는 목이란 말을 메기 또는 미기로 부릅니다. 이 때문에 관목을 관매기로 부르는데 오랜 세월을 지나면서 관이 니은 받침이 탈락되면서 과메기로 불리우게 됩니다. 동해에는 예로부터 청어잡이가 활발해 겨우내 잡힌 청어를 냉온법이란 독특한 방법으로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면서 건조시켰는데 이것이 과메기이며 바람이 잘 통하는 농가 부엌의 살창이에 과메기를 매달아 놓아 건조장 역할을 합니다. 농촌에서는 밥을 지을 때 솔가지를 많이 떼는데 이 살창은 솔가지를 뗄 때 빠져나가는 통풍 역할을 했기에 이 살창에 청어를 걸어두면 적당한 외풍으로 자연스럽게 얼었다 녹았다 하는 과정이 반복되었고 살창으로 들어오는 송엽향이 과메기에 청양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청어 과메기는 구룡포에서 궁중까지 진상될 만큼 오랜 기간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냉온법은 조상의 슬기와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 겨울철 날씨는 눈과 비가 자주 내리지 않고 건조하여 그늘진 곳에서 구룡포의 삼한사온 겨울바람으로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하며 청어와 꽁치를 말리면 바다의 풍미가 그대로 담기면서 육질이 쫄깃하며 영양가가 풍부한 과메기가 만들어집니다. 예전에는 포항 영일만 일대의 청어철이면 큰 파도 치면 청어가 해안가로 밀려들어 까꾸리, 즉 갈퀴로 긁어 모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호미곶면에 있는 까꾸리개라는 지명이 과거의 호황을 말해줍니다. 지금은 동해안의 어종 변화로 청어의 수가 줄어들어서 비슷한 영양성분을 갖고 있는 꽁치로 과메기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과메기는 껍질채로 먹으면 비린 맛이 강해서 꼭 벗겨내고 먹어야 합니다. 채소의 마른 김이나 다시마 등 해조류와 함께 먹으면 입안에서 별미가 만들어집니다. 과메기 제철은 11월 중순부터 다음해 2월까지이지만 지금은 진공 포장된 과메기가 유통되어 1년 12달 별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동해안의 한 선비가 한양으로 과거를 보러 가던 길에 배가 고파 바닷가 나뭇가지에 청어가 눈이 꿰인 채로 얼말려 있는 것을 먹었는데 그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도 겨울마다 청어의 눈을 깨어 얼말려 먹었는데 이것이 과메기의 기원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재담집 소천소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뱃사람들이 배 안에서 먹을 반찬이나 할 요량으로 배 지붕 위에 청어를 던져 놓았는데 바닷바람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과메기가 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과메기 건조 방법은 꽁치나 청어를 통째로 새끼줄에 엮어 말리는 전통적인 통과메기와 꽁치의 꼬리를 남기고 접을 떠서 먹기 좋게 말리는 현대적인 배지기 과메기로 나뉩니다. 과메기는 영양식품으로 꽁치 과메기에 함유된 지질 중 고도불포화 지방산인 EPA와 DHA 함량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들 EPA와 DHA는 성인병 예방에 생리적 기능을 가진 것으로 어린이의 성장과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70년대 과메기 주점을 재현해 놓았습니다. 그 당시 어려운 노동을 끝내고 과메기를 안주 삼아 막걸리 한잔하며 이웃과 함께 정을 나누었던 어업인, 포스코 근로자, 그리고 휴가를 나온 해병대 군인의 애환과 삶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구룡포 역사관은 구룡포의 유래와 역사, 구룡포 풍경, 70년대 어촌 가옥 등 구룡포의 문화를 소개합니다. 신라 진흥왕 때 장기 현령이 각 마을을 순시하다가 용주리를 지날 때 갑자기 바다에 큰 폭풍우가 휘몰아치고 거대한 용 10마리가 하늘로 오르기 시작하였는데 그중 한 마리가 바다로 떨어집니다. 그러자 바닷물이 붉게 물들면서 폭풍우가 그치고 바다가 잔잔해집니다. 이후 9마리의 용이 승천한 포구라 하여 구룡포라 합니다. 다른 전설에 의하면 용두산 아래 깊은 연못이 있었는데 이 연못 안에 9마리의 용이 동해로 승천하였다고 하여 구룡포라고도 합니다. 1970년대 구룡포 삶의 풍경을 모형으로 만들어 정감 있게 표현했습니다. 당시 통조림 공장, 구룡포 조선소를 표현했는데 구룡포 조선소는 지금도 선박수리 조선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해안가 주민들은 바다를 통해 생계 소득을 얻었고 삶의 희망을 찾으며 살아갑니다. 구룡포를 3개의 코스로 나누어 방문객이 원하는 시간대로 둘러볼 수 있도록 안내해 놓았습니다. 구룡포 해녀들의 삶과 하루 일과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구룡포 어업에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어종이 잡히는지 모형과 자료를 통해 알려줍니다. AR 증강 현실을 이용하여 북극곰, 범고래, 물개 등을 만나 함께 촬영할 수 있습니다.
영상관에서 2D, 3D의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상영 시간과 상영 프로그램은 과메기 문화관 안내 데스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션 슈팅은 어린이 체험놀이 공간으로 볼을 던지면 버블 안에 있는 꽁치, 대게 등 포항을 대표하는 어류들이 바닷속으로 헤엄치는 영상이 보여집니다. 해양관은 해양생물의 다양한 특징을 소개하는 공간으로 해양생물의 사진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4층 야외전망대인 어화만대에 서면 동해바다와 구룡포항 어촌마을 풍경이 펼쳐져 보입니다. 어화만대는 물고기를 부르는 고기풀이 밤마다 가득 꽃으로 만발한다는 뜻입니다. 저녁이면 축항을 떠나는 배를 배웅하고 밤마다 수평선 가득 고기풀이 꽃으로 피는 구룡포의 밤바다 야경이 펼쳐지고 아침이면 만선으로 돌아오는 어선을 마중하며 선착장과 어판장은 하루하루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구룡포 사람들은 바다를 보며 풍어의 바다와 풍요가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은 실외 공간으로 사시사철 날씨와 무관하게 가족이 방문하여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과메기 문화관과 일본인 가옥거리, 그리고 호미곶 등대 박물관을 연계하여 방문하시면 데이트 코스로, 가족 나들이 코스로 좋습니다. 그럼 구룡포 영상을 시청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